형님, 형님.
<laughs> 아, 아,
오늘도 형님하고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안달난 남자들이 이렇게 많이 와 있습니다.
엄청 싫어하네, 엄청
아, 많이 왔네.
예예.
싫어하네.
아, 눈 마주쳐 남자들. 왜 눈을 피해? 야, 여자친구 있어도 긴장 풀지 마. 남자들, 어, 남자들끼리 왔고, 아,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 어, 야, 안 그랬어.
야, 누가 복돼지래? 아,
안 그랬어.
죄송합니다, 형님.
예, 죄송합니다.
아, 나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말이야. 내가 아니 오늘의 운세를 봤는데 당분간 차를 조심하라는 거야.
예.
그 내 차도 팔고 왔어 지금.
어, 지금 바로.
어, 당분간은 차 없는 사람을 만나야 됐어.
아이고. 제가 아는 친구 중에 괜찮은 뚜벅이가 한 명 있습니다.
오.
어디 어디?
요 맨 앞줄에 까만 티.
어?
<laughs>
너 뚜벅이야? 너 뚜벅이야?
눈 떠!
나랑 같이 갈래?
야!
너 맘 놓고 있었지? 너 차 없어가지고 맘 놓고 있었지? 정신 똑바로 차려. 우리 코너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 정신 똑바로 차려. 알았어?
야! 그리고 또 얘 말고도 차 없는 애들 많잖아!
어. 그래, 있잖아.
아까 많이 들더만.
나다 싶으면 손 들어!
그래 그래 그래.
왜 갑자기 아까 들다 지금 안 들어! 잘 들어. 똥차 가고 벤츠 오는 거야. 똥차 한번 겪어봐야 될 거 아니야!
야, 야.
<laughs> 야, 어, 오.
<laughs>
와!
<laughs>
그럼 내가 지금 똥차란 얘기야?
어머, 아닙니다, 형님.
어, 씨.
양배차,
야, 이씨. 가만 있어.
벨트 못 차.
왜 못 차? 안 찬 거야, 못 찬 게 아니라.
아, 안 찬 겁니까? 죄송합니다.
아, 뭐라는 거야. 아, 나 호철이 애들, 어?
꽉 차. 아, 죄송합니다.
애드립이 좋은데, 호철이가?
아, 괜찮네 이게.
감사합니다, 형님.
지난주 한 주 하더니 애드립이 좋아졌어. 나
와.
아유, 감사합니다.
호철이 애드립이 나 프로포즈 할 뻔했잖아.
죄송합니다, 형님!
어?
죄송합니다.
호철아, 사랑한대!
어이,
내 반지를 벗어. 호철아, 사랑한대!
아유!
나랑 결혼해줘, 호철아!
와!
어이, 직 지나간다.
아, 야, 야!
직 지나간다.
야, 이거 끝내, 끝내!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어, 뭐야?
잡아! 잡아!
<laughs> 아니, 킹스맨이야?
아니!
야, 정호철!
아, 왜 이렇게 세게 밀어?
야!
미키마우스!
야!
미키가, 어, 미키마우스 한 명 더 있, 아.
미쳤나, 이게 진짜. 정신 안 차려? 이 자식이 코너 지금 대본 네 장 중에 한 장도 안 끝났는데 어디 징을 치러 가?
죄송합니다, 형님. 아, 너무 다급해가지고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와, 이 자식이 말이야. 야, 됐어, 임마. 어? 나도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
아, 그렇죠.
어? 내가 좋아하는 취향이 있단 말이야.
아.
나는 요즘에 야망 있는 남자가 좋더라.
아, 야망 좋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약간 좀 남들은 싫을 수 있는데 나는 약간 돈 욕심 내는 애들이 좀 섹시하더라고.
음.
아.
오.
돈 좋아하는 애들. 그런 애들 좋더라고.
아, 나도 던져.
전 돈 욕심이 없습니다.
아, 그래, 넌 없어? 돈에 환장하는 애들. 난 그런 애들이 좋더라고. 어떤 놈들이
뭐야?
어이, 뭐야 이거? 어이, 어이, 어이. 아니, 잠깐만.
어?
야.
아니, 돈이.
어, 너 돈 좋아하는구나?
야.
왜?
아니 혼자 벌떡 일어나가지고.
잡았다. 돈 잡았어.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방송 중에 돈 떨어진다고. 야, 이러고 있는 애들이 너 하나밖에 없어 지금. 아, 근데 좀 아쉽다.
아, 그렇습니까?
왜 왜 왜?
야망은 있는데 스타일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아니야.
아, 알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요즘 꽂힌 스타일이 있는데 약간 그 비니 막 유아인도 그렇고 뭐 한데 성훈 씨도 그렇고 한데 비니 쓰고
네네. 약간
아!
안경 저렇게 쓰는 스타일.
아, 요 맞습니다.
나 요즘 그냥 안경도 안 쓰고 비니도 안 써. 나 저런 스타일 좋아하거든. 저런 아 없네.
아, 비니 쓰고 안경 끼고 왜 다 긴장해?
어. 안경 누가 벗나?
잠깐만, 가까이에 있었네.
왜 벗어?
야,
안경 써!
벗지 마!
야, 왜 벗어?
안경 써!
야, 왜 벗어? 야, 왜 벗어?
왜 벗어?
왜 벗어? 이게 있는데 갑자기 이거를, 야, 이걸 왜 벗어? 이렇게 쓰고 있었잖아.
아니, 아니 그리고 본인이 지금 본인이 닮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야? 어, 나 진짜. 야, 그리고 코너를 즐겨. 개그 코너를 즐겨야지. 아, 어떡해, 어떡해. 야, 야야, 아유, 정말.
엄청 움츠려 있네, 움츠려 있어.
아, 아,
아, 형님. 아니, 뭐,
그만 와라. 어.
아,
이분도 좋고 이분도 좋지만은 너무 성급하게 그 판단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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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람이 많으니까.
아,
어? 그러면 제가 이 친구들한테 우리 형님의 매력 포인트들을 좀 설명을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잘 들으라. 우리 형님은
잘 들어.
돈이면 돈, 집이면 집, 모든 준비는 다 끝났다.
아, 좋아.
너희들은 스드메만 준비하면 된다. 스드메, 스테이크,
스, 드,
두꺼운 스테이크, 매콤한 스테이크,
매.
준비해, 준비해.
요거만 주면 된다. 그래, 우리 형님은 밀당을 할 필요가 없다.
그렇지. 맞아.
어차피 밀어도 안 밀리고 땡기도 안 땡겨온다.
매력 있어.
이게 우리 형님이다.
그렇지.
그래.
아, 좋았어.
자, 이렇게 매력이 있는 우리 형님을 어, 만나보고 싶다, 결혼하고 싶다. 손 들어. 야, 남자로 태어났으면은 이렇게 덤프트로 또 한번 밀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해야지.
호철이 지금 나한테 밀당한 거야?
아닙니다, 형님. 아니, 어, 아니, 어,
호철아!
아니, 아,
사랑한대! 호철이 사랑한대! 나랑 결혼해줘!
아니, 아니,
아이, 또, 또 직진한다, 직진한다.
잡아, 막아, 막아!
왜 이렇게 저 아니, 맞아요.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아니 왜? 어, 선배님 진짜 찍어요. 아.
근데 안 되겠어. 그냥 오늘 운명에 맡깁시다. 자, 갖고 오세요.
예.
내 남자는
다 긴장하지 마.
<laughs>
팔짱 풀어.
잠깐만.
여기서 너희들 이게 손목에 있는 번호가 여기 있어. 여기서 물론 뭐 여자가 나오면 다시 우리가 뽑겠지만, 자, 나올 때까지 할 거야.
그렇지.
남자가 뽑은 남자는 오늘 무대에 올라와서 나랑 결혼하는 거 오케이?
이야.
아이,
<laughs> 이 음악이 뭐야?
자, 음악 감독님 음악 꺼요. 음악 꺼. 뭐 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범, 범인 잡을 때 나오는 노래인데 이거.
사장님. <laughs> 잠깐만. 이게 이거 노래가 지금 이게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이 노래가 맞는 거야?
이 노래 뭐지?
이거 공공의 적.
아, 공공의 적.
<laughs> 준비 다시 해와 다음 주부터. 아, 자, 나의 여보리는 아씨 미치겠네 진짜. 이거 뽑아야 되냐?
야.
아, 치워봐. 두 명 중에
와.
와씨.
어우씨 떨린다.
나 왼쪽.
내가 떨린다.
이거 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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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이거?
나의 이 사람. 나의 여보리는 백사 번.
백사 번 누구야?
백사 번 어딨어?
백사 번 누구야?
아닌 척 하지 마.
백사 번 손.
어딨어?
누구야? 어, 여기다!
백사 번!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나와주세요!
와.
나오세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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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기분 좋게 나와! 웃으면서. 야, 이씨.
<laughs> 야, 아니 이거는
뭐야 이거?
음악 감독님!
<laughs>
아, 누구 죽으러 가? 야, 노래는 이렇지만 신나게 나와, 신나게!
너무 좋은데요?
아니 한숨을 이래 크게 쉬는 사람 처음 봤네.
너 마스크 썼어도 여기 비닐에 다 보여. 너 방금 욕했지? 올라와, 올라와.
오.
아, 노래 성공 정말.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야.
아니 근데 형님 저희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러면 저 이 둘 중에 한 명 저기 생존자는 누굽니까?
아, 할게요.
그
야, 이씨, 생존자라니! 씨.
생- 아, 이거!
미쳤나?
이거 이거 이거!
결승에서 이긴 사람.
<laughs> 됐어, 됐어, 하지마, 됐어.
그
이거 이거!
그래 그 사람은 진짜로 제가 볼 때는 이천이십이 년 행운이 가득합니다
생존,
과연 지옥도를 탈출한
진짜.
미쳤나봐, 진짜.
<laughs> 아니 요새
어?
야.
유행하는 거길래.
하지마.
와, 오.
왜, 왜?
칠십삼 번.
칠십삼 번? 여자? 남자? 오!
오.
야, 좋아, 좋아! 야, 야, 좋아해!
어.
<laughs> 야! 아니 기도를 하네?
<laughs> 당신 운 좋은 줄 알아. 어.
야.
복권 사 복권.
지옥, 지옥도, 이리로 나오세요.
지옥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임재덕입니다.
재덕씨?
네.
어, 목소리 좋으시다, 임재덕 씨.
오, 제덕, 임재덕. 오.
임재덕 씨.
올라왔다고 바로 결혼하는 게 아니야. 어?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결혼을 하는 건데,
테스트 해야지.
어.
테스트 통과를 하면 뒤에 있는 거 보이시지? 본인이 이거 입고 내가 이걸 입고 결혼을 하는 거야.
제가요? 아, 네.
어, 결혼해야 돼. 통과가 돼야 돼.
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어, 자, 우리 세 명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예?
왜 잠깐만. 저희 포함입니까?
따라와, 같이 해야지.
우와!
그래, 신나.
아!
봐봐, 얘네 신나잖아.
와!
<laughs> 그렇지, 좋았어.
아. 예!
<laughs> 야, 좋았어.
Yes!
자, 우선 내 이상형이 맞는지 아닌지부터 한번 볼게. 내 이상형은 아, <laughs> 미치겠네.
<laughs> 야, 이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자, 내 이상형은 말이야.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은 좋아할지 모르겠는데 난 근육질을 별로 안 좋아해요. 차라리 마르거나 배가 나온 게 귀엽지 나는 김종국처럼 몸이 좋은 사람들 좀 부담스럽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냥 몸이 안 좋은 차라리 그게 더 귀여운 것 같아.
야, 씨, 엉덩이
그 재덕이도 몸이 그냥 좀 별론 것 같아가지고 나는 좀 마음에 들거든. 근데 재덕이는 보니까 약간 물렁살인 것 같기도 하고. 재덕아, 재덕아, <laughs> 잠깐만
예. 뭐야?
잠깐만 재덕아, 너 목이 돌아간 거니 몸이 돌아간 거니?
뭐야? 이 사람 뭐야? 뭐야 이거?
아니 몸 좋네, 몸 좋아. 아니 몸 좋은 건 괜찮아. 건강해야 되니까. 그래서 난 남자들이 수염남 남자들은 좀 부담스럽더라고. 걔 약간 스킨십 할 때 보들보들해야지 막 까끌까끌하면 난 별로더라고. 난 별로야. 근데 재덕이는 난 수염이 안 나는 것 같아서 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뭐? 야, 뭐야? 뭐야? 야, 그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살려 이 사람? 뭐야, 나 몰라 왜?
야! 야 개그맨보다 많이 하면 어떡해. 아이, 아이 수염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제 관종들 있잖아. 막 에스엔에스 막 릴스 이런 데 보면 유행하는 거 다 올리는 애들 있잖아. 막 몸 자랑하면서 막 춤추는 거 올리고 막 아우 난 그런 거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 아우 너무 싫어. 아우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얘 뭐야? 야, 얘 뭐야?
야, 뭐야? 이 사람 뭐야?
야야야! 야 근데 아이 근데 흥이 나면 출 수 있는데 아이돌들처럼 막 이 배속 사 배속 나 이런 거 별로야. 설마 이 배속? 사 배속 사 배속 사 배속.
어, 안 하면
<laughs> 이건 괜찮아.
우와! 와, 이거 왜?
근데 느리게 하는 거는 꼴보기 싫다. 영 점 오 배속은 너무 별로야. <laughs> 야, 얘 뭐야? 잠깐만.
야.
재덕이 섹시하네? 재덕이 너 골반 어떻게 했어? 다시 해봐. 어떻게 했어? 어, 재덕이 어떻게 했어? <laughs> 재덕이 섹시하네. 잠깐만. 원래 이상형은 바뀌기도 하나 봐요. 저 세 명 중에 골랐습니다. 재덕아, 나랑 결혼하자.
어, 어.
일로와 재덕이. 재덕이 일로와. 우리 잘 살게요. 웃어 웃어 웃어.
아, 진짜 오늘 미쳐버리겠네.